라이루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가 미용일을 하면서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이에요. 그냥 선생님, 가르마를 커트할 때 가운데다 해야 돼요? 아니면은 고객님이 맨날 하는 가마로 해놓고 잘라야 돼요? 여러분, 이런 걸로 고민하거나 질문해보거나 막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잘 헷갈린 적 많으시죠? 자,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기장과 그런 거에 상관없이 가마를 무조건 가운데로 해도 상관이 없는 경우, 예를 들어 이제 단발머리를 기준으로 들어드릴게요. 그런데 가마를 가운데로 해도 되는 경우는 뭐냐면 층이 꽤 있는 경우예요. 스타일에. 층이 좀 있는 경우는 여러분이 가운데를 손님 가마랑 맨날 이쪽으로 타고 다니시는 분이어도 상관없이 가운데로 해도 돼요. 예를 들어 고객님이 이쪽 이제 가르마를 타고 다니세요. 단발인데 층이 많은 이제 헤어컷의 경우에는 이 윗기장이 조금 짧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운데로 가마를 타서 해도 고객님이 가르마를 바꿔도 이 층이 어쨌든 좌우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짧아진 모발도 어쨌든 갈라져도 여기까지 연결돼 있고 둘의 층 차이가 좀 날지 몰라도 자연스러워요. 그렇게 층이 좀 있는 경우에는. 하지만 이제 고객님이 이제 가르마를 바꾸지 않는데 층이 거의 없다. 예를 들어 one length cut이라고 할게요. 이쪽 가르마인데 one length cut 스타일이에요. 이런 똑단발. 그런 경우에는 그 고객님이 하는 가르마로 그대로 해서 자르는 게 좋아요. 여러분이 중간 가르마를 해서 one length를 잘라 놓으면은 요만큼 이만큼의 길이가 더 길게 나와서 이렇게 짝재기가 나와요, 여러분. 요 머리만큼, 요 parting 차이 나는 길이만큼 얘가 더 길어요. one length로 자르면. 만약에 가운데 가르마로 해서 여러분이 잘라 놓으면은 이 기장이 넘어가면은 일로 가르마를 바꿔버리면 여기까지 와요. 그러면 여기는 그대로 여기고 여기가 더 길어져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항상 같은 가르마를 하는 경우인데 층이 별로 없다. one length 같이. 그런 경우에는 고객님 원하는 parting으로 해놓고 똑같이 잘라야지 좌우 기장이 맞아요. 그렇게 해놓고 여러분이 one length 체크처럼 반대 가마도 넘겨서요. 체크하시면은 삐져나오거든요. 그걸 체크하고 올백으로도 넘겨서 체크하고 고개를 숙여서 뒷덜미를 눌러서도 체크하고 그렇게 좌우 체크, 앞머리 내려서 다 체크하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나중에 비어져 스타일을 가르마를 고객님 설령 바꿀지언정 맨날 여기만 하다가 바꿀지언정 그래도 비어나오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층이 좀 많은 스타일인 경우에는 여러분이 항상 가운데 가르마로 하셔도 괜찮아요. 긴 롱머리의 경우에도 레이어 머리에도 여러분이 가운데 가르마로 하셔도 돼요. 고객님의 parting에 상관없이 층이 좀 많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층이 거의 이제 없거나 굉장히 그라데이션 머리거나 one length 같은 경우에는 긴 머리여도 여러분이 고객님 parting에 맞춰서 자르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런 삐뚤어짐, 좌우 대칭이 안 맞는 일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갑자기 없던 머리가 확 나타나거나 그런 현상이 없어요. 단 그렇게 자를 때는 반드시 여러 가지 one length의 기본 checking 그걸 다 해주셔야 됩니다. 올백 넘기기, 반대 넘기기, 앞머리 잡기, 이쪽 ear to ear도 체크. 아시겠죠? 이게 좀 명확해지셨나요? 그러면 또 다음 강의로 오겠습니다. 바이.
안녕.